친환경 농가를 비롯한 학교 급식산업 관계자들이 모인 친환경 먹거리단체 대책협의회가 최근 서울시와 서울시교육청의 미온적인 태도를 규탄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학교급식 중단이 두 달 가까이 지속되는데도 피해 대책을 수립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남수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친환경 먹거리단체 대책협의회는 최근 서울시와 서울시 교육청에 대해 학교급식 중단에 따른 피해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대책협의회는 서울시와 서울시 교육청이 친환경 농식품 꾸러미 사업 등 학교 급식 산업 살리기 운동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전국 초중고등학교 개학이 두 달 가까이 중단된 상황 속에서 정치권과 전국 지자체들이 대책을 모색하는 가운데 서울시의 노력은 찾아볼 수 없다는 겁니다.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총선을 앞두고 전국 초중고 학생들의 가정에 친환경 농식품 꾸러미를 보내는 사업을 공약으로 발표한 바 있습니다. 또 전남도와 전남교육청은 지난 이십 일 도내 십구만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친환경 농식품 꾸러미를 만들어 각 가정에 배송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에 소요되는 예산은 총 팔십삼억 원으로 기존에 배정된 학교 급식 예산을 이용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책협의회는 서울시와 서울시 교육청에게도 학교 급식 예산을 활용해 친환경 농식품 생활꾸러미를 공급하는 사업을 즉시 시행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전남도뿐만 아니라 전북과 경기 등 여러 지자체에서 급식산업 피해를 최소화하는 대책을 논의하고 있는 만큼 서울시도 대책 마련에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학교급식 중단으로 인해서 빨리 이 소비정책을 시행해 주기를 저희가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예산이 수립돼 있기 때문에 따로 추가 경쟁을 할 필요도 없고요.
또 대책협의회는 서울시와 서울시 교육청에 질병이나 재난 등으로 학교급식이 중단될 경우 발생하는 피해를 보상할 기금이 마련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학교급식은 농가와 계약재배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학교급식 계약의 주체로서 계약 미이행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 밖에도 대책협의회는 학부모와 영양사, 친환경 농가와 급식 관계자들이 함께 참여하는 학교급식 피해대책 협의체를 구성해 급식산업 관계자들의 의견을 반영한 실질적인 대책을 수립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남수지입니다.